남인도에서는 일찍부터 해외 무역을 통해 상인과 장인 계급이 많은 부를 축적했습니다. 동전을 쏟아내는 연꽃 모자를 생각해냈을 만큼 유쾌한 상상력의 소유자들이 2000년 전 만든 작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장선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불룩한 배를 내민 남성, 왼손을 허리춤에 받치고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연꽃을 거꾸로 한 모양의 모자에서는 동전이 물기둥처럼 쏟아져 나옵니다. 3세기 말 남인도에서 만든 이 조각상의 이름은 동전을 쏟아내는 연꽃 모자를 쓴 약샤입니다. 수천 년 전 국제교역으로 부를 축적한 남인도인들은 숲의 정령이 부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는데 남성 신은 약샤, 여성은 약시라 불렀습니다. 자연의 정령이던 이들은 불교가 전해지면서 사리를 안치하는 탑을 의미하는 인도의 옛말 스투파 장식의 조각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런 상상력 가득한 2000년 전의 남인도 미술이 한국으로 건너왔습니다.
The content of the exhibition is indeed very relevant to the concerns of the younger generation, who are indeed, it's their future, it's their planet, and they are very aware of the environmental dangers we face, and the Buddha's teachings can teach us something about that.
숲을 이루며 서 있는 스투파의 조각들과 싱그러운 초록빛 영상이 어우러지며 관람객들은 2000년 전 남인도의 대자연 숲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이번 전시는 미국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서 지난해 열렸던 나무와 뱀, 인도의 초기 불교 미술 전시를 친근한 스토리텔링으로 풀어 재구성했습니다. 뉴델리 국립박물관 등 인도 12개 기관을 비롯해 영국, 독일, 미국 등 4개국 18개 기관의 소장품이 출품됐는데 이 가운데는 발굴 후 한 번도 인도 밖으로 나간 적이 없었던 유물도 대거 포함됐습니다. SBS 장선입니다.